무비 위드비어, 무비어의 네 번째 짠 시작하겠습니다. 절망적이었던 시스의 복수와 새로운 희망 사이에는 이름을 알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로그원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영화는 굳이 스토리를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맨 처음에 우리가 처음에는 스토리 좀 약간 설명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차마 어떻게 얘기를 하기가 좀 어려운 작품인 것 같아요.
네, 뭐 많은 분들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스타워즈 관련해서 워낙 많은 스케일의 기본 베이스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언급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음, 그렇죠. 어, 뭐 여러 사람들이 좀 이 영화의 단점이나 좀 아쉬운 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솔직히 저는 그냥, 어, 깔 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깔 건 없는 것 같고요. 어, 그냥 저는 감동받고 나왔어요.
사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스타워즈 시리즈를 전혀 보지 않고 이 영화만 봤음에도 불구하고 초반에 약간 어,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몇 분 정도 걸리긴 했지만 이후에는 전체 플롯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전혀 어려움, 어려움도 없었고 거기에 빠져들 만한 만큼 굉장히 잘 짜여진 이야기였습니다.
네네. 음. 그 저는 이거는 그냥 감동이에요. 그냥 감동. 할 말이 없고 <laughs> 그냥 진짜 이거는 진짜 감동인 게, 어, 진짜 모두가 알고 싶었지만은 잘 얘기해주지 않았던, 사실 스타워즈 팬덤상 뭐 소설도 중간에 있었고 여러 가지 많기는 했었지만은 공식적인 에피소드로 이렇게 올라온 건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제국이 성립되고 그래서 반군이 어떻게 싸워나가는가, 그리고 루크 스카이워커라는 새로운 희망이 나타나기 전까지 반군이 어떻게 처절한 싸움을 이어왔는가, 그 부분에 대한 얘기거든요. 지금까지 뭐 공식적으로 나온 이야기는 아니고요.
네, 어쨌든 그런 걸 차치하고서라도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겁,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못 보신 분이 혹시라도 계시다면 굳이 그럴 필요 없이 보셔도 재밌는 영화라고 생각이, 하, 생각이 듭니다.
음, 마,
워낙 기본적으로 플롯을 너무 잘 짜놔서
음, 음. 마찬가지로 어, 스타워즈 매니아 팬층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뭐 한 번 보고 끝날 게 아닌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거 세 번 보려고요.
네, 저 역시도 올해 최근 몇 개월을 간 본 영화 중에 가장 재밌었던 영화라고 꼽을 만큼 굉장히 좋았던 영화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영화와 함께할 맥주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 이거 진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영화를 보고 너무 감동을 먹었기 때문에. 그래갖고 돈을 좀 많이 쓰기로 했죠, 우리가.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준비한 거는 이제 베스트말레 트리펠 작, 어,
네, 이게 참 우리가 함께 많은 맥주를 먹었지만 저도 처음 듣는 맥주인데 일단 소개부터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예. 보시기에도 이 병이 진짜 되게 고풍스럽게 생겼잖아요. 우리나라에 수입된 지 벌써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찾기도 조금 어렵고, 일단 트라피스트 맥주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이제 어 중세부터 해서 어 수도사들이 양조장을 운영하면서 자신들만의 레시피로 이제 맥주를 만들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수도사들이 전문적으로 만드는 맥주를 이제 트라피스트 맥주라고 하는데, 어 베스트말레 트리펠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인지도도 높고 좀 어 맛이 괜찮습니다. 트리펠이라는 게 이제 좀 도수와 이제 어, 재료를 어떻게 넣느냐를 구분하는 표이기도 한데 자세한 거는 좀 나중에 좀 기회가 있을 때 얘기하기로 하고.
어, 트라피스트 맥주면 지난번에 스텔라 아르투아 할 때 잠깐 얘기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럼 이것도 벨기에 맥주인가요?
아, 맞아요. 예. 이것도 그렇죠. 이제 그쪽 베개 맥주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거를 선택한 거는 어, 맛이 처음에는 되게 약간 새콤달콤하면서 좀 뭐랄까 화려한 느낌이 들면서도 그 직후에 바로 깊이 있고 좀 오래가는 쓴맛이 나거든요. 딱 로그원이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나 열광적으로 아 이거 뭐야 이거 하면서 이게 욕도 하고 하면서 너무 이제 신나게 보다가 막판이 되니까 어 좀 그 잔잔한 여운이 되게 길게 남더라고요. 좀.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 스케일이 큰 씨지와 우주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쭉 그냥 따라가면서 재밌게 볼 수 있겠지만, 어느 순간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그 안에서 얻어지는 그런 감동 혹은 뭐 전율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죠.
네, 그쵸. 네, 네. 그쵸. 아, 이거 보면서 생각이 계속 드는 거는 이거는 그 조지 루카스 전 감독이 이건 반성해야 된다.
음.
응. 아니, 스토리, 그 세계관을 만드는 능력은 물론 인정을 하는데 왜 스토리텔링과 영화를 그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을 아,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저 아주 감동이었어요.
네, 어쨌, 네, 어쨌든 그가 떠나서 훨씬 더 좋아진 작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저희가 로그원과 관련해서 잡은 주제는 희망은 희생을 먹고 자란다입니다.
네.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 반군들에게 뭐가 있느냐에 됐을 때 우리는 희망, 희망을 가지고 싸우고 있다.
그쵸. 음. 그렇죠. 이것도 이제 그 에피소드 사에 나오는 더 뉴 호프, 그 새로운 희망이라는 제목의 그 희망을 따온 거라고 일단 생각이 돼요. 진짜 희망이 없으니까 그 두려운 제국의 존재부터 해서 반구는 진짜 가진 거라고는 뭐 말 그대로 희망을 믿는 거? 어, 그 정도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희망을 통해서 결국 자신의 목숨까지 내바치고 뛰어드는 모습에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음. 요새도 되게 시국도 그렇고 제가 지난 토요일에도 한번 갔다 왔는데 진짜 가끔씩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그 뜻을 가지고 모이고 뭔가를 해나가는데 어 개개인으로 치면은 무력하잖아요, 사실은. 근데 어, 무력한 개인들이 좀 모여봤자 뭐 얼마나 달라질까 그런 생각도 하지만 분명히 달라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지나가는 상황들도 그렇고 보면은
네. 개개인의 희망은 작지만 그게 모였을 때 힘은 어마어마한 거기 때문에.
더 그렇죠.
그, 그런 희망 때문에 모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겠지만은 음, 일단은 몇몇 구속시키고 몇몇은 무기징역 때리고 이제 재산분수도 좀 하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되잖아요. 아무튼 그런 것들이 끝까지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람들이 어, 끊임없이 희망을 어, 계속 간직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닌가. 저 이 영화를 보면서 그런 것도 좀 많이 느꼈고요.
그렇죠. 우리도 이제 설계도를 얹을 때가 됐죠.
그렇죠.
이 영화에서처럼.
이미 이제 내부 고발자들, 어, 내부에서 이제 그 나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영화에서도 이제 어, 매즈 미켈슨이 어, 그 카고 파일럿한테 이제 홀로그램을 주고 어, 자신의 그 진심을 이제 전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한 것도 있듯이 어, 정의니 뭐니 그 대의를 너무 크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어, 개인들의 어떤 사소한 혹은 좀 그런 목숨을 걸 수 있는 그 희생 뭐 뭐든지 간에 뭐라도 해나가면은 분명히 더 나아질 것이다. 어, 그런 음,
그렇죠. 굉장히 사소한 걸 수도 있겠지만 우리도 지금 그 아까운 주말의 시간을 희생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게 벌써 몇 번째야 이게.
네, 그러니까요.
음,
굳이 뭐 스타워즈에 나오는 반군들처럼 목숨을 걸거나, 거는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사실 주말에 그 쉬는 게 주중에 일을 하는데 큰 원동력이 되, 됨에도 불구하고 그걸 포기하고 그걸 희생하고 나갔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우리의 희망이 얼만큼 타오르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것, 것이고,
그쵸, 그쵸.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 영화에서는 그 희망이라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아, 자유라는 게 왜 중요한지 조금 더 설명 안 하거든요, 사실은. 민주주의 중요하고 공화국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 어, 반군들은 이 정의, 자유, 뭐 평화 그런 것을 추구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얘기를 하나도 안 한단 말이죠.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음, 그렇죠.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관객들이 알아서 느낄 수 있게끔 구성을 잘 해놨죠.
그쵸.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그나마 나름의 형식적으로라도 어, 민주주의가 지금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므로 우리가 이제 주말에 광화문에 나가서 좀 비폭력적인 일을 함께 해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것. 근데 이러한 기본적인 체제를 무너뜨리고 흔드는 세력이 있다는 거죠. 그들은 진짜 어떠한 경우라도 용서해서는 안 된다. 어, 그런 사람들은 어, 빨리 제거를 해야 된다. 어, 교화를 시키든가, 뭐 제거를 하든가, 반드시 뭔가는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렇죠. 결국엔 사실 교화는 뭐 되기 쉽지 않을 것이고 뭔가의 처벌이 필요하겠죠.
네,
자, 그럼 영화로 돌아가서 영화 얘기를 좀 더 해봅시다.
네네.
지금 우리에게 악이 있다면 여기서도 독재를 하는 제국이 있죠.
그렇죠.
여기서 제국에 굉장히 두려운 존재입니다, 사실은.
네. 그 영화로 보면은 이제 에피소드 사, 오, 육이든 일, 이, 삼이든 뭐 일, 이, 삼은 뭐 제국 이전이니까 그렇다 치고 사람들이 제국의 두려움이 어느 정도인지 솔직히 그렇게 인식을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데스스타 어 괜히 환풍구 하나 잘못 드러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폭탄 한 발 때문에 터지잖아요. 에피소드 사에서는.
음.
뭐 에피소드 다음 거에서도 이제 더 큰 데스스타가 나오지만은 결국 어 전투기 몇 대 들어가서 어, 원조로 파괴하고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허술한 허당끼 있는 제국군의 모습들. 특히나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스톰트루퍼는 총 못 쏘기로 유명한 애들인데 걔네들이 쏘면 일단은 뭐 주인공은 안 만든다고 보면 되고 주변 인물들 중에서도 중요한 사람들이 일단 안 맞는다라고 보면 되는데 요번에는 다 맞잖아요. 처절하게 다 맞고 죽는단 말이죠. 그런 제국군이 원래 이렇게 두렵고 무서운 존재다라는 것을 각인시킴으로써 관객들에게 그래서 반군들의 활동이 얼마나 어, 희생이 필요한 일이었는가, 얼마나 무서운 일이었는가, 어, 대의를 위해서 움직였지만은 음, 얼마나 마음속으로는 그 두려웠겠는가, 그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작품이었다는 생각이 돼요.
그쵸. 특히나 마지막에 굉장히 짧게 나왔지만 임팩트가 강했던 다스베이더 같은 경우도 존재만으로도 반군들은 두려움에 떨잖아요.
아, 그렇죠. 그쵸. 그 도망가는 거밖에 없었어요. 총을 뭐 블라스터를 쏴도 뭐 튕겨내든가 뭐 결국은 다 죽잖아요.
음. 그쵸.
그 제국의 강력한 모습들이 특히나 특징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몇 군데 있어요. 뭐 막판에 이제 전투씬이 많으니까 뭐 그때 얘기만 좀 하자면 에이티에이티라고 하죠. 사족보행 병기인데 예.
어, 엄청, 엄청 무서웠죠.
그 반군들이 좀 이제 승기를 잡고 어 좀 움직이려는 찰나에 에이티에이티가 나오니까 곧바로 전세가 역전돼 버리잖아요. 개인 화기로는 그 방어막 쉴드를 뚫을 수가 없어요. 그 강력한 무서운 존재 그런 것도 있겠고 또 이제 마지막에 함선들이 뭐 하이퍼스페이스로 이제 도망가려고 할 때 딱 다스베이더의 스타 디스트로이어 함선이 딱 등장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폭격을 가하니까 어, 말 그대로 기함이 작동 정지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스타 디스트로이어가 뭐 생각하기로는 이제 심심하면 터지는 원래 터지는 기믹이 있는 뭐 그런 함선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함선이다. 그런 모습을 또 이렇게 딱 보여주고 그러니까 제국은 강해요, 확실히.
그렇죠.
어, 엄청나게 강한데 이게 주인공 보정을 못 받아서 그런 것 같아.
예, 방구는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요. 압도적인 것도 없고 그냥 오로지 처절한 희생과 희망, 예, 그런 거밖에 없는 음.
그렇죠.
그런 모습을 여실히 딱 보여준 작품이 아닌가.
음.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어떤 에피소드보다도 더 무겁다. 오히려 에피소드 쓰리 시스의 복수 같은 경우에 이제 공화국이 멸망하고 제국이 들어서는 거를 보여주는 건데, 거기서 보여줬던 어떤 절망보다 지금 여기서 로그원이 보여주는 그 절망, 슬픔, 그, 그 와중에 희망, 그런 것들은 훨씬 더 깊이 있고 무겁게 진하게 잘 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로그원 지금까지 얘기를 나눠봤고 마지막으로 영화에 나오는 명대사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 명대사가 많은 영화예요.
네, 특히 초반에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어, 그 아빠가 반군에, 아, 그, 예, 제국에 끌려가기 전에 했던 말, 말이었습니다.
네. 네. 매즈 미켈슨. 예. 예.
당신들은 평화와 테러를 혼동하는군.
응, 혼동한다.
네, 이 부분.
그쵸. 이게 제국이 뭐 강력한 힘으로 뭐 평화를 이루는 것 같이 보여도 사실은 그거는 테러인 거죠, 테러.
그렇죠. 자기들이 하는 폭력을 평화라고 그냥 하는, 주장하는 궤변.
음, 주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 입장에서야 평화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테러밖에 되, 되지 않는, 그거는 지금 윗분이 하는 주장과 마찬가지죠.
예, 예, 그쵸. 똑같죠.
네.
이게 독재자들이 할 말 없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강력한 힘으로 뭐 평화를 유지한다 어쩐다 하는데, 뭐 숨만 잘못 쉬어도 일단 끌려가서 코롱탕 먹는 시대가 무슨 평화가 있겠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테러죠, 테러.
음.
음,
정말 이 시대가 딱 맞는 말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할 명대사는 음.
예, 견자단께서 얘기해 주신 거. 솔직히 그 견자단의 인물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그냥 견자단이야. <laughs> 무술부터 해가지고 딱 보고, 어, 견자단이다잖아요, 그냥.
음.
그 보니까 이제, 어, 사원에서, 사원을 지켰던, 사원에서 이제 업무를 봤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 제다이였으면 그냥 그때 뭐 다스베이더의 칼침을 맞고 죽었을 것이고, 뭐 이제 제다이 수련생들이라고 볼 수 있는 파다완도 그때 이제 이미 에피소드 쓰리에서 헤이든 크리스텐슨이, 그러니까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어, 어린 그 파다완들을 다 광선검으로 척살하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그때 대부분 죽었을 거예요. 그래서 견자단이 나왔을 때 좀 누군가 싶었는데 아무래도 뭐 정식적인 제다이 양성 과정을 거친 사람은 아니고 아마도 이제 포스 센시티브라고 하거든요. 포스의 포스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 있기는 있는데 미약해서 그냥 사원에서 이제 어 여러 가지 업무를 보는 그런 설정이 있어요. 아마 그 너무 포스를 느끼긴 하지만 미약해서 좀 그 허드렛일 했던 그런 사람인 것 같기는 한데, 어,
네. 그래서 그런지 계속 주문처럼 포스를 얘기하죠.
그렇죠. 포스는 나와 나는 포스와 함께한다. 아, 이게 너무 감동적인 얘기인 거거든요. 이 포스, 거대한 존재.
네. 처음에 계속 중얼중얼 거릴 때는 저게 뭔 얘기인가 했었는데 나중에는 굉장히 큰 감동으로 다가오죠.
네네. 네. 아주 감동이었죠. 어. 마지막에 그 천천히 걷는 걸음으로 빨리 달렸으면 또 뭐라고 안 하겠는데 천천히 걷는 걸으면서 포스는 나와 나는 포스와 함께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결국 한, 한 방도 안 맞잖아요.
음. 음. 그치.
스톰트루퍼니까는 못 쏜다 그게 아니라 이거는 의도적인, 저는 이게 포스의 인도하심이라고 믿어요.
음. 음.
개인적으로는.
음. 전 거기다가 그 위에 이제 친구가 자기가 죽으면서도 그 했던 얘기 똑같이 반복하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포스가 어, 나와 함께하고 있으므로 나 이제 포스의 곁으로 간다.
음.
너도 포스를 믿고 의지한다면은 언젠가 포스 안에서 우리 함께 만나게 될 것이다. 어, 이거 되게 감동적인 멘트였어요. 진짜 눈물 날 뻔했어.
그쵸. 음.
눈물 날 뻔.
자, 끝으로 그 로보트가 하, 하는 얘기가 있죠.
네. 이거는 뭐, 어, 약간 좀 우- 재미난 건데, 어, 거기 기지에 잠입해가지고, 이제 그 엘리베이터인가 뭐 탈 때 문 닫히기 직전에 한 말이거든요.
음.
그 K가, 기계가, 어, 드로이드가.
음. 그쵸. 네.
어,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유명하죠. 어, 오비완 케노비의 명대사거든요. 그 제다이였던, 어, 뭔가 좀 기분, 어, 안 좋은 기분이 들어. 뭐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라고 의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 장면은 뭐 거의 대부분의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단어긴 하거든요.
음.
어, 매번 나오는 단어라.
음.
어쨌든 그것도 여기서 보니까 또 반가웠고 또 뭐 재밌더라고요.
네.
네.
사실 그거는 매니아가 아니면 잘 모를 만한
네. 사실 매니아가 모를 만한 것도 되게 많기는 한데, 뭐, 진짜 람다 장군이 그, 나중에 그 에피소드 사인가 오에서 이제 다스베이더한테 목 졸려서 죽는 장군이 아마 람다 그 제국군 네, 슬쩍 나오기도 하고, 뭐, 어, 웨지 안틸레스 장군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아무튼 무지 많은데, 이거를 어떻게 다 제한 시간 내에 설명할 방법은 없고, 예, 예.
정보입니다. 음. 네. 다음에 기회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 감동을 함께 이 맥주 베스트말레 트리펠과 함께 일단은 좀 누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